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구독자 요청 영상입니다. 패딩 코디의 모든 것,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요즘 패딩은 숏이 대세죠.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블랙으로 통일해 주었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컬러를 쓰실 때는 비니라든지 워커라든지 이런 식으로 룩에 포인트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십시오. 블랙 터틀넥과 화이트 셔츠 레이어링해서 스타일리시한 스타일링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인 패딩과 워커 컬러 맞춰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tapered fit의 블루 데님, 여기에 하이힐을 매치해서 전체 룩에 긴장감을 주고 있죠. 롱 패딩 하나 코디를 하면 출근할 때도 손색이 없을 그런 스타일링입니다. 네 번째 스타일 보세요. 퍼플 핑크 tone on tone으로 맞춰주었고요. 트렌디한 오렌지를 포인트로 쓰고 있습니다. 이 친구 컬러 많이 쓰고 있지만 전체 스타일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굉장히 옷 잘 입는 친구입니다. 나는 하프 패딩, 롱 패딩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스타일링으로 숏 패딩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네 가지 스타일 보시면 허리를 조여 주었죠. 상의에 숏 패딩 생긴 거 보이세요? 네, 숏 패딩 안 사셔도 돼요. 가느다란 벨트를 이용해서 첫 번째, 두 번째 묶어 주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스트링으로 조여 주었어요. 이렇게 해주면 전체 비율도 좋아 보이고 날씬해 보입니다. 하의에 와이드 팬츠, 롱 스커트 어떤 아이템과 코디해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원피스와의 coordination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 보세요. 롱 원피스와 코디하고 있습니다. Tone in tone으로 컬러 코디 해주었고요. 여기에 가느다란 벨트 하나 해줘도 훨씬 따뜻할 것 같고, 스니커즈 대신에 롱부츠 코디하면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겠죠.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H라인의 트위드 미니 원피스 입고 있고 이너에 화이트 터틀넥 코디했습니다. Black and white의 패딩은 네이비 코디했어요. 그래서 액센트로는 토트백으로 이렇게 들어주어서 전체 스타일에 포인트 주고 있습니다. 부츠 신어주면 훨씬 따뜻하겠죠. 세 번째 코디 보세요. 코듀로이 소재 패딩에 슬립 leopard 원피스 입었어요. top으로는 카멜 스웨터 입고 있고요. Tone on tone으로 맞춰주었죠. 요즘 또 이 패딩에 코듀로이 소재가 또 트렌디하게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딩에 어떤 원피스와도 잘 코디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패딩에 롱 원피스 스타일링이 좋은 것처럼 스커트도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Leopard long 스커트예요. 브라운으로 tone on tone 맞춰주었고요. 이너에 gray 스웨터, shoes 블랙, 무채색으로 전체 look의 밸런스를 맞춰주었고요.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Yellow로 tone on tone으로 입어주었습니다. 스커트의 맞주름이라든지 길이감이라든지 컬러가 전체적으로 레트로 무드를 보여주는 그런 styling이고요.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베이지 숏패딩입니다. 메탈릭한 스커트, 하늘하늘한 스커트를 코디하고 있습니다. 부츠는 롱부츠 신어주면 충분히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겠고요. 네 번째 스타일 보시면 tone in tone coordination이네요. 터틀넥 inner 입었습니다. Shoes 이거 말고 블랙으로 롱부츠 신어주면 전체 look의 밸런스도 잡을 수 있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티한 패딩과 feminine한 스커트의 코디는 대표적인 mismatch styling입니다. 우리가 흔히 mix match라고 하는데요. 바른 표현은 mismatch입니다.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아이템들을 코디를 해서 의외의 좋은 styling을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long 스커트와의 코디가 좀 더 adult한 감성이라면 미니스커트와의 코디는 좀 더 young한 감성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에나멜 광택의 패딩입니다. 레트로한 무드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주름 스커트를 입고 있습니다. 레이스 스타킹까지 신고 있어서 굉장히 maximal한 감성을 보여주고 있네요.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데님 패딩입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언밸런스한 체크 스커트 입고 있죠. Inner 블랙과 체크의 블랙, socks, ankle 부츠까지 블랙으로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메탈릭한 실버 미니 스커트 입고 있습니다. 나머지 아이템은 전부 블랙으로 통일해서 전체 밸런스 잡아주고 있죠. 네 번째 스타일 보시면 purple 가죽 스커트 입고 있습니다. 컬러풀한 가죽이 SS trendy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나머지 아이템들 전부 블랙으로 맞춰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wide 팬츠와의 coordination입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짧은 길이의 화이트 패딩 입고 있습니다. 가죽 소재의 큐롯 팬츠 입고 있죠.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 coordination이고요. 패딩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전체 밸런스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Loose and loose 실루엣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패딩과 shoulder bag 그리고 ankle 부츠는 전체적으로 tone on tone coordination 연결감 있게 코디했죠. Wide 팬츠하고는 tone in tone coordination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Loose한 패딩, 하프 패딩과 wide한 tapered fit의 wide한 팬츠 코디하고 있습니다. Tone on tone coordination 보여주고 있고요. Inner의 camel과 클러치, shoes의 베이지로 연결되는 컬러감 확인하시고요. 팬츠하고는 패딩과 tone on tone coordination, top과는 tone in tone coordination, 네, 스타일링 아주 좋습니다.
네, 다음은 formal한 아이템과의 coordination입니다. 앞서 와이드 팬츠까지 보셨는데요. 패딩 코디 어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모든 아이템과 잘 코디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비율과 컬러감만 좀 신경 쓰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실게요. 체크 패턴의 knee-length 스커트하고 코디하고 있습니다. 베이지, 그 다음에 패딩 오렌지, 클러치 브라운으로 tone on tone 연결시키고 있죠. 이너의 화이트 스니커즈 색감 연결시키고 있고요. 스타일링 좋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세요. Light gray의 체크 수트 입었어요. 제대로 입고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요. 머스타드 패딩 입고 있습니다. Pale yellow의 tote하고 socks, ankle 부츠까지 컬러감 연결시키고 있고요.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팬츠 수트에서 보여지는 팬츠와 inner 패딩 오트밀 컬러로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스니커즈하고 컬러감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체크 패딩 coordination입니다. 체크 입으실 때는 나머지 아이템은 심플하게 가져가 주시는 것이 일단 좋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스키니 팬츠하고 코디하고 있습니다. Ankle 부츠는 베이지로 패딩하고의 컬러감 연결시켜주고 있고요. 요즘 스키니 팬츠는 거의 기본 아이템으로 인식되고 있죠. 롱부츠 코디해 주시면 좀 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스타일 보시면 feminine한 스커트와의 코디입니다. 패딩에서 보여지는 green black 외에 나머지는 전부 black and white로 연결시켜 주었죠. 이런 컬러 코디 포인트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 스타일 보세요. 심플한 window pane 체크의 후디 패딩입니다. 팬츠는 역시 체크죠. 그래서 패턴 on 패턴 coordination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패턴의 사이즈가 좀 더 작게 좀 더 크게 이런 식으로 조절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패딩에서 보여지는 베이지와 팬츠 컬러감 tone on tone으로 연결시켜 주고 있고요. 슈즈에서 보여지는 컬러감 black and white로 전체 밸런스 잡아주었습니다. 다음은 전형적인 스포티 아이템, 유틸리티 아이템, 기능적인 아이템이라고 그러죠. 그런 아이템들과의 coordination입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캡, inner, 트레이닝 팬츠까지 컬러감 보시면 약간 peach 느낌의 베이지 팬츠죠. 그리고 inner 베이지, 캡은 좀 더 드라이한 느낌의 베이지, 이런 식의 coordination을 포까마이오 coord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같은 색이지만 hue가 조금 다르고 톤이 조금 다른 이런 코디를 말합니다. 나중에 컬러 코디 집중적으로 한번 준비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나머지 컬러들은 전부 화이트로 통일시켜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폴리 혹은 나일론 소재의 트레이닝 팬츠 입고 있죠. Cool gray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gray, 블랙으로 모노톤 코디 해주었고요. 트렌디한 combat 부츠 신고 있네요. 세 번째 스타일 보실게요.
가죽 소재의 트레이닝 팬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그레이, 블랙으로 가죽 팬츠 입으실 때는 이미 그 자체가 좀 세니까 나머지 아이템들은 basic한 아이템, basic한 컬러로 코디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편안한 니트 아이템과의 coordination입니다. 첫 번째 스타일부터 보세요. dark gray의 니트 원피스 입고 있습니다. 패딩하고 같은 컬러감인데 소재 때문에 다른 색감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코디를 까마요 coordination이라고 해요. Shoulder bag까지 tone on tone coordination이고요. 스타킹, shoes와의 화이트, 그레이, 블랙 coordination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 보시면 light한 grayish 톤의 green tone on tone coordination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트, 레깅스, 집업, 터틀넥, 원피스까지 전체 layered 많이 했네요. Layering 스타일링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스타일 보시면 루렉스얀의 메탈릭 니트 원피스입니다. 카키 패딩과 브라운 니트 원피스 tone in tone coordination 이루고 있고요. Shoes는 블랙으로 전체 look의 밸런스 잡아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정리를 하자면 패딩 코디 어려워하지 마세요. 재킷을 입듯이 코트를 입듯이 어떤 스타일하고도 잘 스타일링 되니까요. 편안하게 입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콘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